지금 시점에서 또 조정을 만들어내고 있는 이유가 이 관세 부분에 대해서 확실하게 어떻게 판결이 나올 것이냐. 자, 그 부분에 대한 불확실성과 지금 이 클래리티 법안에 대한 입법이 연기가 되면서 지금 시장 심리는 다시 한번 불확실성에 휩싸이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이런 공포 속에서도 기관들은 지금 XRP에 대한 물량을 조용히 늘려나가고 있는 게 여러분 현실인데요. 2026년 기준 현재 매수량을 파악해 봤을 때 비트코인은 총 15억 5천만 달러를 기록했는데, 여러분 지금 리플이 비트코인보다 더 많은 금액인 21억 7천만 달러가 유입이 되면서 2026년의 주인공은 XRP다 라고 지금 강력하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는 와중에 지금 또 하나의 이슈가 발생을 했습니다. 미국과 EU 간의 무역 분쟁이 또 발생을 했는데요. 자, 이 무역 분쟁 어디서부터 시작했는지 알고 계시죠? 자, 간단하게 정리하자면, 자, 트럼프가, 자, 지금 희토류 매장량이 굉장히 높은 이 그린란드가, 자, 그린란드 이제 내 거라고 하면서 지금 또 억지를 피고 있어요. 그러면서 지금 이 반대하고 있는 유럽의 국가들에 대해서 2월 1일부터 추가적인 10% 관세를 부과하겠다라고 밝히면서, 자, 지금 잘 나가던 시장에 또 이렇게 찬물을 끼얹었죠. 자, 지금 비트코인 쪽에서 지금 엄청난 청산이 또 일어났습니다. 2580만 달러의 비트코인이 이 트럼프의 빌런 지수로 인해 또 한 번 또 청산이 일어났는데요. 자, 가만 보면 트럼프가 지금 2025년, 26년 이 기간 동안 굉장히 많은 짓을 <laughs> 벌여왔습니다. 자, 우리 지금 리플 입장에서 봤을 때는 자, 좋은 일도 많았죠. 자, 24년에서 25년으로 넘어오면서 여러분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자, 리플의 이 길었던 소송이 트럼프 당선으로 인해서 SEC 위원장이 폴 애킨스로 바뀌고 이 소송은 합의라는 결과를 이뤄내면서 리플의 이 신고점이 나왔었죠. 얼마였죠? 4,984원이라는 신고점이 이때 달성이 됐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현재 가격은 2024년의 종가에서 약 5% 빠진 금액을 형성하면서 동시에 이 가격에서부터 계속해서 상승해서 나갈 거라던 여러분들의 기대감이 꺾이자 지금 또 여러분들께서 리플에 또 강력하게 뭐라고 좀 하시는 분위기가 나오는데, 자, 잘 보세요 여러분들. 24년 종가 대비 리플이 지금 5%가 빠져있는 상태예요. 그럼 나머지 상위 시가총액 10개 종목들 어떻게 되고 있는지 볼까요? 자, 비트코인 한번 살펴볼게요. 24년 종가 대비 지금 현재 3% 빠졌습니다. 자, 리플하고 큰 차이 없죠. 자, 그런데 여러분 솔라나 도지하고 비교하면요. 자, 솔라나는 24년 종가 대비 몇 프로? 지금 30%가 빠져있는 상태고요. 자, 도지는 몇 프로? 무려 60%나 빠져있는 상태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는 건 지금 여러분들이 기대하시는 리플의 방향과 다르다라는 건 맞지만 전체적인 암호화폐 시장의 이 큰 기조와 거시경제적 흐름에 맞춰서 큰 이탈 없이 단단한 가격을 유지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무려 3년째. 자, 누가 지금 다시 400원 간다 이런 소리를 하고 계시거든요. 자, 불가능한 시대가 왔죠. 왜? 이번 2026년에 시장이 기대하는 건 리플의 올해 사상 최고가거든요. 자, 어떤 재료들을 통해서? 자, 리플의 현물 ETF와 기관 인수, 그리고 자산 토큰화, RWA 등 굵직한 카테고리들의 이 모든 장르를 XRP가 여러분 시스템을 확장하고 있다는 부분입니다. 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지금은 기관들의 선택은 XRP입니다. 왜? 비트코인 매입량보다 XRP의 매입량이 지금 훨씬 더 큰 26년 초반 지금을 여러분들께서 보내고 계신 거고요. 자, 지금 관세 입법 리스크가 동시에 터지고 있지만 그 순간에도 시장의 선택은 XRP라는 겁니다. 자, 거기다 추가로 이제는 여러분, 자, 월마트, 이베이에 XRP가 도입될 예정입니다. 자, 이렇다는 건 뭐예요? 자, 이제는 전 세계 유통 채널까지 누가 먹는다? XRP가 먹겠다라는 또 다른 확장이 선언이 된 거란 말이죠. 자, 월마트 뭔지 아시죠? 전 세계 오프라인 유통의 공룡으로서 XRP는 오프라인의 한 축을 또 담당하게 됐고요. 자, 여러분 여기 지금 또 이베이까지 등장을 하고 있죠. 이베이 뭐예요, 여러분들? 자, 온라인입니다. 자, 그런데 이베이 하면 떠오르는 게 여러분 하나 더 있으실 거예요. 뭐죠? 바로 아마존이죠. 자, 전 세계의 아마존과 이베이의 이 두 회사의 유통량은 거의 3분의 1을 차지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나머지 3분의 1은 어디예요? 저기죠. 중국, 알리바바. 이미 여러분들께서는 자, 13일날 이 뉴스를 통해 리플과 아마존의 역사적인 동맹을 확인하셨습니다. 뭐죠? XRP가 공식 결제 통화로서 채택이 되면서 자, 유통 부분에 있어서 오프라인과 온라인의 모든 초대형 공룡들을 누가 잡았다? 자, XRP가 잡았다라는 겁니다. 자, 지금 이렇게 차트가 바닥을 그리고 있는 이 시점에 기관들의 매수는 XRP를 선택하고 있는 이유가 여러분 다 이렇게 있는 거예요. 이번 26년 XRP는 더욱더 확장된 속도로 전 세계 금융의 시스템을 전환시키게 될 겁니다. 그리고 이 금융 안엔 굉장히 많은 것들이 내포가 되어 있겠죠. 자, 거기다 추가로 새롭게 떠오르고 있는 장르, 자, 바로 이 RWA입니다. 자, 자산 토큰화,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토큰화시켜서 그동안은 쪼갤 수 없었던 그런 상품들마저도 분산 투자를 통해 새로운 유동성을 만들 수 있는 또 하나의 장르, 이 RWA의 자, XRP와 RLUSD가 결합이 돼서 지금 현재 RWA의 선두주자로 나가고 있는 이 블랙록의 비들과 결합하여 그 모든 유동성까지 흡수할 준비를 마쳤죠. 자, 그런데 여러분, 이제는 여기에 추가로 전 세계 유통까지 리플이 잡아먹으려 하고 있습니다. 그런 지금 이 시점 리플의 차트는 바닥을 그리고 있지만, 자, 거대 자본의 선택은 XRP를 매수하는 방향으로 선택하고 있다라는 뜻은 이번 2026년 우리가 기대하고 있는 리플의 신고점에 도달할 수 있는 모든 재료들이 완성이 되어 갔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 개인은 똑같은 2달러 가격에도 2024년에 이런 얼굴과 지금 현재는 이런 얼굴로 하고 있죠. 자, 지금 여러분 이렇게 시무룩해져 있을 상황이 아니에요. 웃으셔도 돼요. 이번 2026년이 시작이니까요. 자, 그렇다면 정답은 여러분들도 지금 XRP의 물량을 늘리는데 집중을 하시는 게 맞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지금 이 시점에 안 그래도 경제 상황도 어려운데 뭐 자산 털어서 XRP를 매수하라는 얘기예요? 아니잖아요. 아니, 왜 그렇게 리스크 있게 해야 돼요?
굳이 그럴 필요가 없잖아요. 자, 우리 비트코인을 포함한 상위 시총 종목들이 거시경제 방향에 눌려서 헤매고 있을 동안, 자, 세력들 지금 뭐하고 있죠? 지금 하루하루 알트코인의 엄청난 펌핑을 계속 만들어내고 있죠. 자, 보라코인도 어저께 얼마까지 상승 나왔어요, 여기. 자, 84.2원까지 상승이 나왔고요. 자, 상승 자리는 60원부터 상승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그쵸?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의 물량을 늘릴 수 있도록 이 매수 매도 자리는, 자, 제 18일날 영상을 통해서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 종목 신청서 보내주신 분들께, 자, 이 내용을 공유해드렸고, 자, 그 내용이 뭐였어요, 여러분들? 84원까지 상승한 보라의 67.5원짜리 제가 여러분들께 안내드렸죠? 자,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18일자 신청서 작성해주신 분들 여기까지 오신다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자, 오늘의 추천 코인 여러분 보라코인입니다. 자, 65원부터 벌써부터 상승을 하기 시작해서 여러분들 빠르게 정보 받으시는 대로 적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현재가 67.5원이고요. 자, 목표가 바로 공개드릴게요. 얼마까지 볼 거냐? 84원까지 볼 거고요. 자, 이제 필요한 건 뭐죠, 여러분? 정확한 매도 스케줄이죠. 자, 19일 밤 9시에서 11시 사이, 자, 우리가 계획하고 있는 이 목표가에 도달할 예정이기 때문에 이번 스케줄도 정확하게 확인하셔서 어려운 시기 여러분들 수익으로 확실하게 전환시키길 바라겠습니다. 자, 후속 정보는 소통방에서 계속해서 전달드리겠습니다.
자, 그쵸. 지금 여러분들 리플 차트 쳐다보면서 이거 팔까 말까, 언제 오르나 언제 내리나 이러실 시간이에요? 아니죠. 지금 이렇게 만들어지고 있는 알트의 폭등장에서 여러분들은 여기다가 시간과 에너지를 쓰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84.2원까지 고점이 나왔고요. 제가 영상에서 여러분들께 84원의 고점 스탑 시켜드렸죠. 자, 이렇게 고점 방어 들어가면서 가져갈 수 있는 최고 수익률. 자, 이렇게 지금 정보가 나오고 있는 이 순간에 여러분들 뭐 하셔야 돼요, 지금? 좋아요, 구독, 여러분들의 의견 댓글로 달아주시면서 동시에, 자, 마찬가지로 오늘 20일 벌써 준비해놓은 이 정보를 통해서 내일 21일 날 기분 좋게 수익 발생시키시면 되는 거겠죠. 자, 그 정보는 바로 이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오늘 20일자 종목 신청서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신청서 열람하시면 이렇게 생겼어요. 간단해요. 이거 단타 종목 추천 체크되어 있는지 확인해 주시고요. 제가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정확하게 정보 전달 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의 연락처 정확하게 기입해 주시고 제출 버튼까지 눌러주시는데 걸리는 시간은 단 5초밖에 안 걸려요. 자, 그리고 더 중요한 거, 오늘 신청서를 보내주시면 제가 우리 여러분들 우리 소통방에 입장을 시켜드릴 겁니다. 자, 왠 줄 아시죠? 지금 알트들 다 익일 상승, 다음날 조정이에요. 말 그대로 급등의 형태로 상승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바닥자리에서 여러분들이 매수 정보를 받아 가셔야 제대로 된 의미 있는 수익률을 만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매직에덴도 여러분들 이거 얼마예요? 488원까지 상승이 나왔고요. 상승을 300원짜리부터 시작을 했어요. 자, 그러면서 17일날 제가 상승하는 거 확인하면서 339원에 우리 소통방에 여러분들께 정보 올려드렸고, 자, 목표가 얼마 잡아드렸어요? 485원 잡아드렸죠. 자, 그러면서 마찬가지로 고점 방어 들어가면서 가져갈 수 있는 최고 수익률 몇 프로? 자, 40% 이렇게 또 만들어 드렸죠. 자, 영상 앞에서 보라 몇 프로 나왔어요? 45% 나왔잖아요. 자, 합이 몇 프로예요? 85% 수익이 여러분들 또 이렇게 하루 만에 나와 버린 겁니다. 자, 지금 남들 다 오를 대로 오른 나스닥이다, 뭐 코스피다, 금 따라갈 때 지금 어차피 거기 가봤자 고점인데, 그쵸? 먹을 것도 없는데 우리는 남아서 지금 하루에 이렇게 수익을 만들어내고 있다고요, 여러분들. 야, 하루에 85% 낸 거 뭐 자랑이냐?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자, 절대로 우습게 보시면 안 되는 이유가 뭐냐면요. 자, 12월 달에 우리 소통방에서 총 누적 수익률이 1250%가 나왔다는 얘기예요. 자, 그렇다는 건 하루에 30에서 40% 정도 수익이 났다라는 얘기인데, 벌써 지금 1월 달은요, 여러분들 1월 1일부터 10일까지는 자, 지금 종목 하나당 100%가 넘는 상승이 계속해서 발생을 했었고, 자, 어제도 100%에 살짝 못 미치는 85% 수익이 났기 때문에 12월 대비 지금 2배가 넘는 종합 수익이 기다리고 있는 게 이번 1월장이라는 겁니다. 자, 이게 바로 2025년과 26년장이 다르다라는 걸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께서 하루 80%, 자, 30일 동안 수익률 챙기시면 몇 프로예요? 38에 24. 이것만 해도 여러분 2400%를 가져갈 수 있는 시장이 지금이라고요. 자, 거기다가 제가 우리 소통방에 여러분들께 이 급등의 순간에 여러분들이 정보를 놓칠래야 놓칠 수 없도록 여러분들 휴대전화에 다이렉트로 매수 매도가, 목표가 적어서 답안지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 하루 평균 2개 종목 이상 거래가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 소통방에서 여러분들 매매하는 연습을 들여놓으시면 2026년 불장이 왔을 때 그때 여러분들이 전부 다 대응을 하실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 시작은 이렇게 하자는 거죠. 자, 오늘 제가 벌써 20일자 정보를 준비를 해놨지 않습니까? 자, 이걸 통해서 내일 바로 21일 날 수익을 보시고요. 오늘 고정 댓글에 있는 신청서를 통해서 종목 신청과 함께 우리 소통방에서 자, 내일부터 누적 적립식으로 새로 쌓아나가는 투자 방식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증가된 시드를 통해 XRP에 대한 물량을 늘리시고 이 방법을 통해 2026년 여러분들의 잔고를 확실하게 바꿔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좋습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 신청서 작성을 시작해 주시고요. 자, 영상 종료하기에 앞서서 여러분들, 자, 공포에 사서 환희에 팔아라 이 말 기억하실 겁니다. 하지만 이게 실제적으로 우리가 적용하기 굉장히 힘든 부분이에요. 자, 하지만 우리가 지금 이렇게 개인의 감정에 따라갈 것이 아니라 이런 큰 흐름을 따라가기 시작한다면 우리는 실패 가능성은 자, 0에 수렴하게 된다. 그리고 우리 소통방을 통해서 여러분들은 계속해서 시드를 늘리는 그 순간 2026년 여러분들이 원하는 계좌를 완성시킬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좋습니다. 여러분 신청서 작성 어느 정도 끝나셨죠? 저는 지금부터 들어온 신청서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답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좋아요, 구독, 댓글 아직 안 다신 분들, 자, 신청서 안 다신 분들 얼른 완성해놓고 오늘 하루 마무리하시길 바랄게요. 자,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